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골팝TV 8월 첫째 주 골프 뉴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20억이 넘는 회원권, 막걸리 한 병에 3만원, 수박 몇 조각에 6만원, 비회원으로 수도권에서 골프를 치려면 평균 30만원. 이런 것을 본 외국의 골퍼들은 모두 입을 모아 크레이지라고 평합니다. 수도권의 골프장들은 접대를 받거나 법인카드를 사용하는 골퍼들이 대부분이고 일반 서민들은 꿈도 못 꿀 비용들이지만 항상 부킹 경쟁을 치열하게 해야만 골프를 칠 수 있을 정도이니 가격이 낮아질 수 없습니다. 결국 대중화를 외치던 골퍼들은 외국으로 떠나고 수많은 국부가 유출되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골프 대중화 아직 갈 길이 멀지 않나요? 오늘 첫 뉴스입니다. 2024년 파리올림픽 골프 남자부에서 세계 1위 스코티 셰플러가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지난 주말 르골프 내셔널 코스에서 열린 남자 골프 최종일, 셰플러는 선두에 4타 뒤진 채 출발했지만 버디 6개를 몰아치면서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은메달은 영국의 플랫우드, 동메달은 일본의 마스야마가 차지했습니다. 한국 선수는 김주형이 단독 8위, 안병훈이 24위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스코틀랜드 로열 트룬 골프클럽에서 열린 PGA 투어 메이저 중에 메이저 2024년 디오픈에서는 세계 랭킹 3위 미국의 젠더 소플러가 크라렛 저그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최종일 한타차 공동 2위로 출발한 쇼플리는 단 6명의 선수만 언더파를 기록한 어려운 트룬 코스에서 공동 2위 그룹을 두 타 차로 따돌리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이번 우승으로 통산 9승째를 달성했고 우승 상금으로 310만 달러, 한화로 약 43억 원을 받았습니다. 한편 152회 디오픈에서는 한국의 김시우 선수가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김시우는 셋째 날 17번 홀 파3 238야드에서 3번 아이언으로 자신있게 티샷을 했고 하늘을 비행한 볼은 그림같이 홀로 빨려 들어가면서 갤러리들의 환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김시우 선수의 최장거리 홀인원은 이번 대회 최고의 샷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땡크 최경주 선수가 영국 스코틀랜드 커너티스 골프 링크스에서 열린 PGA 투어 챔피언스 더 시니어 오픈에서 합계 10언더 278타를 기록하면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더 시니어 오픈은 미국과 유럽의 시니어 투어인 PGA 투어 챔피언스와 레전드 투어의 메이저 대회입니다. 올 시즌 54세로 시니어 투어에 뛰고 있는 최경주는 PGA 통산 8승을 올렸고 시니어 투어에서 통산 2승째를 올리면서 우승 상금으로 44만 7,800달러를 받았습니다. 지난 7월 마지막 주말에 끝난 CPKC 위민스 오픈에서 미국의 로런 커클린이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캐나다 캘거리 얼그레이 골프클럽에서 열린 대회 최종일 로런은 추격하던 한국의 유해란과 일본의 사이고를 따돌리고 2018년 투어 데뷔 이후 생애 첫 우승을 차지하면서 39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2025년 CPK 위민스 오픈은 이곳 토론토 GTA 미시사가 골프 앤 컨트리 클럽에서 열리게 됩니다. 남자부와 여자부 개인전으로 치러지던 올림픽 골프가 2028년 LA 올림픽부터는 남녀 혼성 단체전이 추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AP통신은 LA 올림픽에서 골프 단체전을 추가하는 것은 확정 단계에 왔고 곧 정식 발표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아직 혼성 단체전에 참여할 팀의 숫자와 세부 경기 방식 등은 결정되지 않았지만 4명으로 혼성팀이 36홀 포볼 방식으로 승부를 가리는 것이 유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파리 올림픽이 열리고 있는 프랑스가 6년 뒤에 2030년 동계올림픽을 프랑스 알프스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투표를 통해서 프랑스 알프스를 2030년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랑스는 이날 투표에서 전체 유효 투표 88표 가운데 84표로 압도적인 지지를 얻었습니다. 프랑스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것은 1924년, 1998년, 1992년 알베르 대회에 이어서 네 번째입니다. 국가대표 안성현과 이효성이 주니어 디오픈 챔피언십에서 남녀 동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안성현은 스코틀랜드 브라시 링크스에서 열린 대회 최종 합계 6언더 210타를 기록하면서 2위 선수들을 4타 차로 여유있게 따돌리고 우승했습니다. 이효성 선수 역시 최종일 단독 선두로 출발해서 2위를 8타 차로 따돌리고 완벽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지난 5월 일본에서 열린 일본 프로골프 메이저 대회인 월드 레이디스 챔피언십 살롱 파스컵에서 프로들을 제치고 우승하며 일본 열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주 파리 올림픽 남자 골프에 이어서 이번 주 8일부터는 르골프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여자 골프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한국은 고진영, 양희영, 김효주 선수가 메달에 도전합니다. PGA 투어는 오는 8일부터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세지필드 컨트리 클럽에서 윈덤 챔피언십이 열리게 되고 LPGA 투어는 15일부터 메이저 AIG 위민스 오픈 전초전으로 스코틀랜드로 이동해서 위민스 스코티시 오픈이 열리게 됩니다. 골팝TV는 매일매일 더 좋은 골프 정보와 지식 나눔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의 큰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멋진 골프 사상들 되십시오. 캐나다에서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